자, 오늘은 뮤추얼 스트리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 건너려니까 차가 서줬네요. 네, 오늘은 좀 다른 길로 가면서 어, 어저껜가요? 제가 얘기했던 픽업 트럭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픽업 트럭에 대해서 아직 알아보질 못해가지고 같이 핸드폰으로 어, 코파일럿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잠깐 서서 음, 물어봅시다. 자, 캐나다 픽업 트럭에 대한 정보를 좀 알려줘. Heavy duty나 뭐 이런 것들, 종류나 유래, 그리고 캐나다 사람들이 왜 그걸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줘. 요즘은 이렇게 음성으로 다 되니까 너무 좋네요. 나왔습니다. 아, 제가 읽어볼게요 한번. 캐나다에서 픽업 트럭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문화와 실용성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픽업 트럭의 종류와 유래. 어, 종류는 light duty, heavy duty, mid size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Light duty는 포드 에프 백오십, 쉐보레 실버라도 천오백 등과 같은 일상적인 용도로 적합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heavy duty는 포드 에프 이백오십, 램, 그렇지, 램, 램이 있더라고. 램 이천오백 같은 모델로 더 높은 적재량과 견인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mid size 모델은 쉐보레 콜로라도, 토요타 타코마 등으로 크기가 작아 도시 주행에 적합합니다. 아, 그러니까 mid size가 제일 작은 거고 그 다음에 light duty, heavy duty인가 보다. 그렇죠? 어, 여기는 메트로네요. 어, 여기 공사하는 그 건물 뒤에 쪽이구나. 여기도 티엠유 캠퍼스의 예, 한 지역인가 봐요. 일로 쭉 가볼게요. 더 읽어보겠습니다. 유래. 아, 픽업 트럭은 천구백이십오 년도 포드 모델의 T, T, 포드 모델 T, 포드 모델 T의 픽업 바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에는 농업과 운송을 위한 실용적인 차량으로 개발되었으며 이후 다양한 용도로 발전했습니다. 네, 캐나다 사람이 픽업 트럭을 좋아하는 이유, 이거 궁금하죠?
자, 실용성. 캐나다는 넓은 국토와 다양한 지형을 가지고 있어 픽업 트럭의 견인력과 적재 능력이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농업, 건설업, 캠핑 등에서 필수적이죠. 오, 여기 하나의 픽업 트럭이 있네요. 이 모델이 뭘까? 에프 백오십, 에프 백오십이네요 이게. 에프 백오십, 에프 백오십은 아까 보니까 어, light duty네요. 어, 저 정도 커도 light라고 부르는구나. 기본적으로 duty는 다 큰 것 같아요. 가면서 또 있으면 한번 볼게요. 또 문화적 요소. 어, 픽업 트럭은 북미 자동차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캐나다에서도 이 차량은 강인함과 독립성을 상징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합니다. 우리 날씨와 환경 탓도 있다네요. 캐나다의 혹독한 겨울 날씨와 비포장도로에서 픽업 트럭은 안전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사륜구동 옵션이 특히 인기입니다. 오, 이것도 light duty 같은데, 그죠? 이 정도면 light duty죠. 쉐보레잖아요 이거. 쉐보레 실버라도. 와, 맞네. 실버라도네. 그죠? 실버라도. Wow. 저 정도가 light duty구나. 이야, 차고가 저보다 당연히 높고 창문이 거의 제 얼굴쯤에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픽업 트럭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캐나다인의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된 차량이에요. 혹시 특정 모델이나 더 자세한 정보 궁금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 네, 더 궁금한 정보는 많은데 지금 너무 춥네요. 어, 눈보라가 친다더니 정말입니다. 바람소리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저 앞에 픽업 트럭 한 대가 더 있거든요. 이 길로 한번 가볼게요. 저 앞에 있는 픽업 트럭은 뭘까요? 약간 개조한 건가? 아, 앞에 그릴에 뭐 천을 대놨네요. 찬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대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진짜 더 크다. 이건 heavy duty 아니야? 이 정도면? 사륜구동이고. 어, 그런 에이치디면 heavy duty인데? 그죠, 그죠. 지엠씨 시에라. 지엠씨 시에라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지엠씨 시에라 모델은 heavy duty야? Heavy duty의 유명한 모델이 뭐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지엠씨 시에라는 heavy duty 픽업 트럭의 대표적인 모델 중 하나로 특히 시에라 이천오백 에이치디와 시에라 삼천오백 에이치디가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모델들은 강력한 견인력과 적재 능력을 자랑하며 다양한 trim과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와, 지엠씨 시에라 heavy duty 엔진 육 점 육 리터 듀라맥스 터보디젤 브이에잇 엔진 최대 사백칠십 마력. 와우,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육 점 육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은 더 경제적인 선택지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주요 trim은 에이티포 오프로드 성능을 강화한 모델이고요. 어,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나일? 드네일? <laughs> 드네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첨단 기술이 적용된 상위 trim도 있고요. 기술 및 편의성은 어, Multi Pro Tailgate라는 게 있대요. 화물 적재와 하역을 쉽게 도와주는 혁신적인 기능입니다. 그리고 trailing technology, 견인 시 안정성을 높이는 다양한 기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적재 및 견인 능력은요, 시에라 삼천오백 에이치디는 dually 옵션을 통해 최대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어, 여기서 이쪽으로 꺾어 들어가겠네요. 뮤추얼 스트리트 끝까지는 못 갈 것 같고 여기서 딱 꺾어 질게요. 아, 하나 더 와도 되겠다. 하나 더 가봅시다. 여기는 어떻게 건너야 돼? 이렇게 건너는 건가? 아, 지엠씨 시에라는 특히 튼튼함과 실용성을 중시하는 사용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어, 이건 토요타네. 토요타 썬드라 툰드라 모델이네요. 이건 툰드라 툰드라 오프로드 모델이네요. 이것도 한번, 와, 와, 대박. 램이네요, 이거 램. 천오백 헤미 오 점 칠 리터. 와, 진짜 크다. 어, 비콘 이거 찾아봐야겠다. 램의 비콘. 램의 비콘 모델을 찾아줘.
아, 검색이 잘 안 됐네. Heavy duty 차량 중에 램이라고 브랜드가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빅혼 차량을 좀 찾아서 자세한 내용을 안내해 주세요. 어, 빅혼. 아, 특히 인기 있는 모델 중에 하나랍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옵션이 있고요. 다양한 작업과 일상적인 사용에도 좋다고 하네요. 어, heavy duty 빅혼 trim에 대한 정보입니다. 모델 라인업, 어, 램 이천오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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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읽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 갑시다. 뮤추얼 스트리트는 아직 뭐 개발 중인 곳인가요? 아무튼요. 어, 램 이천오백 및 삼천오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오백은 중형 작업, 삼천오백은 그거보다 더 높은 견인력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엔진은 육 점 사 리터 헤미 브이에잇 가솔린 엔진이 있고요. 강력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육 점 칠 커민스 터보 디젤 엔진도 있다고 합니다. 장거리 운송 및 무거운 작업에 적합하다고 하네요. 어, 크롬 그릴과 범퍼, 고급스러운 외관과 디자인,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좌석, 그리고 램 삼천오백 비콘은 dually 옵션을 통해서 최대 삼만 칠천 파운드, 그러니까 만 육천칠백팔십삼 킬로그램 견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와, 대박이네요. Adaptive cruise 기술도 있고요. 트레일러 연결도 되고요. 보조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와, 이거는 heavy duty 모델 중에 진짜 되게 최상위 trim, 최상위 trim 같은 느낌이 드네요. Wow. 여기로 건너가야겠다. 자, 마지막으로 요거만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어, heavy duty 모델 중에 캐나다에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제일 많이 팔리거나 인기가 많았던 차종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어, 캐나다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heavy duty 픽업 트럭 중 하나는 포드의 F 시리즈입니다. 에프 이백오십과 삼백오십 같은 heavy duty 모델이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램 이천오백이랑 삼천오백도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제 커민스 디젤 엔진 옵션 같은 거, 그리고 고급 인테리어가 사랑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봤죠? 지엠씨 지엠씨 이천오백 에이치디랑 삼천오백 에이치디도 캐나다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사랑을 받았다고 하네요. 포드, 램, 지엠씨 요게 이제 대표적인 모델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어, 캐나다에 오면은 어, 저도 지금 도로를 계속 다니면서 보지만 이 픽업 트럭이 진짜 많이 보이고, 당연히 뭐 승용차나 에스유브이나 뭐 많거든요. 근데 저기도 지나가죠. 어, 헤비, 저 여기도, 와, 여기도 지나간다. 그 픽업 트럭이 자주 눈에 띄는 게, 한국에는 아직 픽업 트럭이 이제 막, 어, 출시가 되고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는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옛날부터 이 픽업 트럭 모델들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 당연히 있었겠지만, 어, 저는 사실은 크게 이제 관심이 있던 모델은 아니었거든요. 좀 용달차 같다 그래야 되나? 이거 비하하는 발언이 아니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제가 잘 몰라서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뒤에 이제 짐 싣고 다니고 그러니까. 그리고 어, 약간 미국 차 같은 느낌이 확실히 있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저기 또 여기 또 차 서 있네. 아, 이거 포드인가 보다. F 시리즈네. 백오십인가 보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 미국 차다스러운 이 차가 여기 캐나다에서 보이니까 눈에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들을 좀 눈여겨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궁금하게 돼서 오늘 한번 같이 에이아이 통해 가지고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픽업트럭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제가 모르는, 저 이제 픽업트럭 완전 초보거든요. 완전 픽업트럭 인제 입문자? 괜찮은 픽업트럭 모델이나 혹은 활용법 있, 있는 게 알고 계신 게 있으면 댓글로 한번 나눠주시면 또 여러분들 많은 정보 얻으시면서, 저도 또 모르지 않습니까? 여기 살면서 픽업트럭 한번 운전해 볼지 한번 또 기깔나게 픽업트럭도 언젠가 한번 몰아볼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그날까지 네, 지나가는 픽업 트럭들 모델 좀 보고요. 네, 더 관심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눈이 엄청 오고 있는, 네, 아우 차가워, 토론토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안전주의 하시고요. 운전하신다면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